안녕하세요, 갱스터입니다. 오늘은 꽃 양배추 이야기 해볼게요. 꽃 양배추는 내한성이 강해서 월동을 잘하는 식물이래요. 꽃이 없는 겨울에 저도 심었는데 공원이나 길가에 많이 심어요. 종류는 작은 거, 중간 거, 대형 이렇게 있고 색깔도 여러 가지고 또 잎의 모양이 꼬불꼬불한 것도 있고 밋밋한 것도 있고 요렇게 키가 큰 스탠드형도 있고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. <laughs> 십 도에서 이십오 도까지는 잘 성장을 하고요. 오 도 밑으로 내려가면 성장이 딱 멈춘대요. 그리고 영하 십 도 이하에서는 또 동해를 입는다고 해요. 저는, 음, 일 차로 왕겨를 덮어가지고 보온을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아우, 처음 심어봤는데 이렇게 예뻐요. 육, 칠월에 씨를 심어가지고 시월에 이렇게 꽃밭이나 화분에 옮겨 심으면 좋대요. 그리고 밤과 낮의 기온 차이가 많이 날 때, 그러니까 늦가을에 접어들어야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타나기 시작한답니다. 저는 색감이 다 들은 거를 사가지고 옮겨 심었거든요. 정말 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영하 십 도로 내려간다고 해서 정말 자다가 나가서 <laughs> 보자기 덮어주고 그 다음에 제 옷 중에서 따뜻한 걸로 이렇게 보온을 해줬어요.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자다가 안심이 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영상으로 올라가는 날에 이렇게, 음, 잠바도 들쳐내고 또 보자기도 이렇게 열어보니 <laughs> 하나도 얼지 않고 이렇게 잘 유지된 모습이라서 아우, 너무 다행이다, 잘 견뎠다 이렇게 제가 얘들한테 격려해 줬어요. 저는 요 꽃양배추를, 음, 월동을 잘 시켜가지고 내년 봄에 꽃도 보고 씨앗도 받으려고 지금 단단히 마음먹고 있어요. 꽃은 요렇게 노랗게 핀다고 해요. 저도 한 번도 못 봤는데요. 굉장히 예쁘죠? 마치 개나리가 핀 것처럼 아주 화사하게 <laughs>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, 날씨가 이제 지금 조금 포근해져 가지고 며칠은 이제 덥지 않고 이렇게 두려고 해요. 월동 잘 시켜가지고 씨앗을 꼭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양배추 이야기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